혹시 쿠팡에서 필요한 물건이 있어서 들어갔다가 다른 물건까지 구매하신 적 있으신가요? 특히 로켓프레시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이 15,000원을 채워야 하는 전략을 통해 추가적인 구매를 이끌어내고 있는데요. 대표님들이 판매하실 물건을 또한 이런 방법을 통해 추가 구매를 유도하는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옵션 구성이 번거롭긴 하지만 그렇다고 기회를 놓칠 순 없겠죠? 첫 번째로는 가장 적용하기 쉬운 세트 구성입니다. 저 역시 세트 구성을 통해 약 15% 이상의 매출을 더 끌어낼 수 있었는데요. 같은 제품을 세트로 구성함으로써 할인을 적용시켜 구매를 늘리고 소비자들에게는 가격적인 혜택을 주는 방법입니다. 또는 같은 전략이지만 소비자들로 하여금 다른 느낌을 주는